그래서 지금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 어린이집. <laughs> 어린이집까지? 이 동네 애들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렇게 크게 별로 안 큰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애들이 날 안 좋아해. 그리고 저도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나 못 일어나.
왜 잘랐어?
이거 하라고? 너네. 응. 저 원장 선생님 일일 교사로서 체험하게 된다고 들었는데 뭐 이렇게 맡기실 거 많이 없으시죠?
아, 예. 네. 아니요.
네. 제가 저번에 쓰지 않고 남겨둔 반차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 네, 안녕.
하루 동안 한솔반에서 한솔반 선생님을 도와서 어린이집 선생님이 돼주실 거래. 저희 칠 세반 선생님이시거든요.
친구들이 다 등원하진 않은 건가 보네요.
네, 이제 등원하고 있어서 아이들 들어올 때 인사 나눠주시고 지금은 그냥 자유롭게 놀이.
네. 네. 뭐 그려줄까? 어때? 이 티라노 같지, 그치? 엄청. 우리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다들 초등학교 좀 있으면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디 초등학교로 가요? 좋아. 신둔 가면 그치. 신둔 커리큘럼이 좋더라고. <laughs> 안녕.
네, 다녀오세요.
안녕. 오늘, 오늘 하루 온 선생님이에요. 어. 아, <laughs> 나랑 얘기가 싫은가 본데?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몇 살이에요?
이거? 네 살? 다섯 살?
그럼 나랑 다섯 살 반 가자.
공수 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어제 소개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놀이하는 거, 생활하는 거 같이 도와주시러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자, 간식 노래 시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자, 우리.
뭐가 뭐였어요?
공학과 농촌밖에 없어, 내 머릿속에는.
뭘 있잖아.
<laughs> 왜? 스포츠맨이야, 스포츠맨. 운동하는 사람. 한번 보여줄까? 힘? 힘 자랑해볼까?
네, 해주세요.
어? 아, 진짜? 유찬이도 들어줄까? 괜히 했네, 진짜. <laughs> 잠깐만, 얘들아. 너, 너 아까 했잖아. 왜 또 하려고 그래?
저도 해주세요.
아까 나 되게 생겼는데. <laughs> 아까 막 내가 말 걸어도 막 대답도 안 했잖아. <laughs> 무거워, 무거워. 나 너네 들어주느라 힘들어서 나 쉴 거야. 얘들아 잘 다녀와. 얘들아 잘 다녀와.
귀여워.
아, 근데 여기 오니까 신기하게 다들 한꺼번에 조용해지네. 그치? 지금 은행 몇 년째 왔어? 지금? 왜 여기 오니까 쑥스러워졌어? 머리 이거 누가 이렇게 해주신 거야?
아빠, 엄마가 해줄 때도 있어요.
아, 진짜? 누가 더 잘하신 것 같아? 엄마랑 아빠랑?
엄마는 이거 하나밖에 못해서 아빠.
우리 오늘은 떡 만들기 선생님이랑 같이 하기로 했지, 얘들아.
어디 가서 도와줄까요? 여기 빈자리가 여기죠?
네.
네, 빈자리 여기 가서. 궁금하지 않아? 내가 뭐 만들지? 나의 마음이야. 언제나 나의 마음은 이것으로 가득 차 있어.
여자, 여자, 여자.
그런 사람은 아니야, 선생님. 짜잔.
신둔농협.
그치? 그래서 NH를 썼어요. 근데 이게 정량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먹기 힘든 거는 조금 주세요 얘기하고 좀 더 먹고 싶은 거는 더 주세요 이야기를 해요. 이래.
자, 어느 학년 친구들부터 나와주세요. 우리 농업인들이 열심히 농사 지으셔갖고 지금 만드신 거니까 맛있게 먹자. 박수! 점심 노래 시작!
했는데 이제 여덟 살이에요.
아, 일곱 살이었었는데. 음. 양치질 다 했어요? 진짜? 선생님은 전동 칫솔로 양치질 할 거야. 선생님 이거 하이마트에서 칠만 원 주고 샀어.
뭐라 하신 거예요? 아, 제대로 말해봐요.
친구들도 이제 낮잠 자야죠?
안 자요.
몇 세 반이 지금?
지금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반이.
여섯 살 반으로 가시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laughs> 자, 안녕.
인사해봐, 얘들아. 이 친구들은 먼저 해보실래요?
헤어 전문가인데 나도 나름. 어떻게 묶어드릴까요? 하나 한 갈. 딸을 키우면 이런 기분이 들라나? 딸 낳으면 맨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제대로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매일 아침 아빠가 머리 준다는 친구 있었잖아요. 양갈래로 이렇게 머리 따서 주던데. 와, 그 아버지 대단하시네 근데.
아, 그렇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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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맙소사, 애들 상도 줬어야 돼.
이제 아이들 집으로 귀가할 시간이거든요.
네. 마음이 아프네요.
개별적으로 옷 입는 거 도와주시고 인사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아이고. 선생님 한번 안아주세요. 알았어. 선생님 오늘 하루 어땠어?
재밌었어요. 월요일에 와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선생님도 이제 일 끝나서 갈 거야. 안녕.